할렐루야. 주님께서 귀와 눈과 굽었던 등을 치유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간증입니다. 두중인 전도단의 치유 간증인데요. 전도단이 작년 사월에 화곡역 부근에 나가서 구십 세나 된 할머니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만났을 당시 등이 심하게 앞으로 굽어 있었고요. 눈 한쪽은 실명 위기여서 색깔을 구분할 수 없고 바로 앞에 있는 것만 사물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시력이 너무나 안 좋았습니다. 또 귀도 한쪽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대화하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전도단에게 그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할머니 마음 가운데 친정어머니를 용서하지 못하는, 친정어머니에 대한 미움이 있다는 것을 성령님께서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용서하는 기도를 하시게 하였고 할머님이 그것을 따라 했습니다. 그 이후에 귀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했는데 안 들리던 귀가 즉각적으로 열려서 듣게 되었습니다.
아멘.
질문에 다 대답을 하시고 어, 대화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눈도 치유 기도를 받게 되었는데요. 치유 기도를 받고 주변을 살펴봤더니 못 읽던 간판 글씨를 읽게 되었고 빨간 색깔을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심하게 굽어있던 등이 활짝 펴지게 되었습니다.
아멘.
할머니께서 너무 놀라운 치유에 어안이 벙벙해 하시면서 계속 우시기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시는 길에도 이게 믿겨지지가 않아서 계속 수차례 뒤를 돌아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귀를 여시고 눈을 여시고 등을 치유하시고 마음까지도 치유하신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